초급자를 위한 기본기. 이번 시간엔 물체가 가지고 있는 점을 보거나 보이지 않게 하고 또는 점을 보이게 했을 때 점의 크기를 조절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가끔 modeling을 하다 보면 물체가 가지고 있는 점을 보고 싶을 때도 있어요. 그럴 때 이런 옵션을 이용해서 점을 보이게 하고 점의 크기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 일단 장면에 물체를 만들어야겠죠? 이렇게 물체를 만들고 물체가 너무 많으니까 하나만 남길게요. 이렇게 물체가 있으면 vertex 레벨에서는 이렇게 물체가 가지고 있는 점들이 보이잖아요. 그런데 vertex 레벨이 아니고 선택된 물체의 점이 항상 보이게 하고 싶을 경우가 있겠죠. 또는 spline에도 그런 경우가 생기는데 그럴 때 점을 보이게 하는 명령은 마우스 오른쪽 버튼에서 Object Properties라는 object 속성에서 Vertex Ticks라는 명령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물체가 가지고 있는 점이 항상 보이게 돼요. 그래서 이게 항상 필요한 건 아닌데 그래도 어쩔 때 필요하기도 해요. 만약 spline을 만들었다고 하면 spline 같은 경우는 점이 어디에 있는지 확인하기가 어렵잖아요. 또 수정을 했을 땐 더 그렇고, 그럴 경우에 Vertex Ticks라는 옵션을 이용해서 점이 어디에 있는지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다시 옵션을 꺼주면 보이지 않게 돼요. 단축키를 지정해서 사용할 수도 있겠죠. 자주 사용하는 명령이 아니기 때문에 자주 사용하지 않는 명령까지 단축키를 지정할 필요는 없어요. 그럼 viewport에서 보이는 점의 크기를 조정할 수 있는 명령은 어디 있을까요? view에 보이는 이 점의 크기를 조정해야 될 경우도 있잖아요. 내가 좀 더 크게 보고 싶을 경우에, 그럴 경우에는 Customize, Preferences, Viewport에 가면 Show Vertices Dot가 있어요. 여기서 사이즈가 있는데 이 사이즈를 키우게 되면 물체의 점들이 크게 보이게 됩니다. 근데 이렇게 조정할 수 있는데 기본값은 기억하고 있어야겠죠. 다시 원상태로 돌리면 처음 상태로 볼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물체가 가지고 있는 점을 보거나 보이지 않게 하거나 또는 크기를 조정할 수 있어요. 그래도 질문이 몇 번 들어왔던 거기 때문에 혹시라도 궁금한 분들을 위해서 기본기로 올려놓을게요. 초급자를 지나는 과정은 금방 지나가요. 더 재미있는 modeling을 위해서 초급자 시간을 기본기를 잘 배워두면 계속 Max를 사용하는 동안에 많은 도움이 되니까 기본기 배우는데 즐겁게 배우시면 좋겠네요. 다음 시간엔 더 재미있는 기본기로 만나요.